I keep on falling. Oh, I like the taste of it.
안녕하세요. 삐까 이아나입니다. 전국에 계신 엉땀 많은 구독자 여러분, 올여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진짜 엉땀 별로 없는 편이에요. 근데 얘가 시트가 알칸테라예요. 와, 더워. 게다가 열선은 있고 통풍은 없습니다. 열선이 순정으로 단 게 아니고 전차주가 여기다 이렇게 달아놨는데, 와, 여러분, 열선 버튼 바로 옆에 똑같은 모양의 버튼이 ESP off 버튼이에요. 저 이 뚜껑 열고 가다가 좀 오한이 드나 감기 걸릴까 열선 한번 켜볼까 하고 켰다가 남산에서 천국 갈 뻔했어요. 와, ESP off를 하고 내가 남산 winding을 하다니. <laughs> 아무튼 천국 안 가고 무사히 살아 있습니다. 이 시트 진짜 여름에 너무 힘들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저 진짜 땀 없는 체질인데 죽을 것 같아요. 에이, 에어컨 세게 틀면 되잖아요 하실 텐데요. 여러분, 푸조 206cc는 부스터 기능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언덕길에 올라가다가 힘이 좀 딸린다, 내가 직선을 쭉 가고 싶은데 힘이 좀 딸린다 싶으면 에어컨을 끄면 돼요. 그러면 얘가 좀 올라가요. 에어컨을 끄는 게 부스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에어컨도 좀 세게 못 틀고 다니더라고요. 아우, 너무 힘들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짜잔! 변신! 짜잔! 어때요, 여러분? 원래 차에서 부족한 건 불평 불만만 하지 말고 튜닝으로 채우는 게 진정한 자동차인, 진정한 튜닝 끝판왕 아니겠습니까? 어우, 제가 해결을 했습니다. 이 통풍 시트 커버라는 건데요. 사실 기분 같아서는 시트 가죽을 통째로 갈고 싶어요. 매우 매우 갈고 싶어요. 그런데 이 차는 얼마에 샀다? 500만 원에 샀다. 구조 변경에 지금 100만 원이 들어갔다. 레카차만 벌써 몇 번째 태웠는지 모른다. 더 이상 돈 들어가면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세게 맞는다. 그래서 간단하게 싸게 해결을 했습니다. 에스제이스토리의 4D 마틴 통풍 시트 커버인데요. 어우, 일단은 예뻐요. 사실 고속도로 휴게소에서도 통풍 시트 많이 팝니다. 이렇게 통풍 방석 이런 거 팔잖아요. 안 예뻐. 안 예쁜 게 첫 번째. 그리고 어쨌거나 약간 수입차인데 조금 이제 수입차스러운 고급스러움을 가진 재질이 좀 좋은 걸 하고 싶었어요. 올여름만 쓰고 버릴 게 아니라 적어도 제가 뿌까를 몇 년은 타야 되는데 그 몇 년 동안 다시 안 사도 되는 내구성도 좀 좋은 애로 고르고 싶어서 얘로 골랐습니다.
일단 가격은 89,900원에 지금 팔고 있는데 제가 오늘 영상 말미에 말씀드리겠지만 공동구매 추진할 거거든요. 80,000원에. 이거 자세한 이야기 요 아래 댓글에 링크로 고정해 놓겠습니다. 자, 단순히 등이나 그냥 엉덩이만 커버하는 시트 아니고요. 버킷 부분 여기가 일체감이 너무 좋지 않아요? 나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사실 얘가 2007년식 차라서 요 버킷 부분이 되게 보기 싫었거든요. 근데 요걸 이렇게 딱 감싸주는 게 저의 약간 킬링 포인트. 딱 요거에 되게 좋았어요. 이게 국내 최초 4D 금형 기술을 접목한 거래요. 그래서 착화감도 좋으면서 순정 시트 보호도 되고, 저처럼 순정 시트가 너무 낡은 사람들은 순정 시트 커버도 되니까 좋습니다. 이렇게 얘가 이렇게 순정 시트에서 이렇게 밀릴까 생각하실 텐데 차가 흔들리지 얘는 안 밀려요. 밀림 방지 커버랑 고정바를 써서 되게 단단하게 체결된 것도 좋고요. 앉아보면 아우 이거 뭐 선풍기 위에 앉아있으니까 불편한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되게 편하네요. 폭신폭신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모터 달린 선풍기는 여기 있어요. 요 커버 밑에 여기. 그래서 여기는 그냥 쿠션이라서 엄청나게 편합니다. 에어홀이라고 하죠. 찬바람이 나오는 구멍은 총 24개고요. 이렇게 메탈로 마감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엉덩이부터 등까지 골고루 시원합니다. 아, 이거 좋아요. 그리고 메쉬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몇 중으로 해서 되게 비싼 원단을 썼대요. 근데 얘가 8만 원대잖아요. 3, 4만 원대하고 비교해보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앉아보면 티가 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통풍 시트 사실 때는 반드시 틀어보고 사세요. 이 모터 소리가 무슨 선풍기 한 10개 틀어놓은 것처럼 아우 한 번 쓰고 버릴 거 사시면 안 되거든요. 근데 얘는 모터가 돌지만 소음이 괜찮더라고요. 소음 정확하게 수치로 알려드리면 52데시벨이에요. 이 52데시벨은 조용한 사무실 수준의 소음, 이렇게 졸 수 있을 정도의 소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삐까는 소음이 더 커도 상관은 없었어요. 왜냐고요? 얘는 배기를 해놓은 차이기 때문에 아우아우 이런 소리가 나서 요런 모터는 소음으로 쳐주지도 않습니다만 조용한 차 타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음 알려드렸고요. 소음이 없으니까 뭔가 회전수가 약하지 않을까 하는데 3500rpm의 고회전을 통해서 풍력도 꽤 좋습니다. 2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원은 12V입니다. 시거잭에 꽂아놨는데 요거 전선 이렇게 촥촥촥 숨기니까 요것도 거슬리지 않고 되게 좋았어요. 사실 시트가 좀 많이 낡았어요. 가까이서 보면 되게 낡음낡음한데 새 시트로 갈기 전까지는 저는 이걸 계속 깔아놓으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통 통풍 시트 하면은 여름 한철 쓰고 그만 걷어내야 되겠다라고 하시잖아요. 얘는 되게 폭신폭신하고 일체감도 좋아서 그냥 사계절 내내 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 말씀드릴게요. 눈치채셨겠지만 요 통풍 시트 팝니다. 이아나TV 최초의 공동구매. 제가 필요해서 제가 제품 찾아서 이거 좀 싸게 살 방법이 없나 그래가지고 짬짬이 짜자짬짬짬 해가지고 가격 낮춰서 판매를 시작하려고요. 이거 계속 파는 건 아니고요. 딱 그 7월 한 달만 공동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거는 삐까의 시트가 상당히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이기도 하고 이더리움 클래식 도와주세요, 여러분. 열심히 살겠습니다. 화이팅! 구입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용 URL 주소가 있어요. 공동구매니까 최저가여야 하잖아요. 그 URL을 클릭하면 80,000원 구매창으로 이동을 합니다. 제조사와의 짬짬이를 통해서 파격 할인 가격 공동구매 기한은 7월 한 달입니다. 8월 전에 품절되기를 매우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 이아나가 직접 써보고 오 괜찮다 싶어서 추천드리는 거니까요. 저처럼 응땀 고민이신 분들, 통풍 시트 없는 분들, 아우 에어컨 틀어도 시원찮아 등에서 땀이 펄펄, 차 에어컨 시원찮은 분들, 요런 분들 빠르게 URL 클릭하셔서요. 할인 가격에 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입하신 분들 선착순 10분께는요. 이아나 굿즈 제가 직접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이아나 굿즈 괜찮은 거 많아요. 막 이아나 얼굴 대문짝만하게 그려져 있는 막 마우스패드 이런 것도 있고 마스크 걸이 이런 것도 있고 막 이아나 스티커 이런 것도 있고 어디다 쓰냐고요? 아이. 자, 여러분 오늘은 삐까 시트 튜닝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기다리셨던 구조 변경에 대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뿅! 삐까! 삐까! 엉땀! 엉덩이에 땀이 많다면, 등에 땀이 주르륵 흐른다면, 통풍 시트가 없다면, 시트가 너무 낡았다면 이건 어떠세요? URL 클릭하시면 공동구매로 이동합니다. 89,900원을 80,000원에.